안녕하세요. 전국 280개 이상의 매장과 70만 명의 네이버 카페 회원들과 함께하는 옆커폰의 윤지입니다. 인터넷 TV 가입, 고액 사은품과 저렴하고 간편한 가입 절차에 솔깃하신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혹시 그 뒤에 숨겨진 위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최근 인터넷과 TV 가입을 둘러싼 피해 사례들이 늘고 있는데요. 특히 온라인 신청 시 명의 도용 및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지킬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옆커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너무나 쉽게 클릭 한 번으로 인터넷과 TV를 시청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지원금 먹튀, 잠적, 사기, 명의 도용이나 개인정보 유출이 점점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피해 사례들과 그 수법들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인터넷 TV 약정 계약으로 높은 금액의 현금을 부르고 현금 지급을 1년 단위로 나누어 지급한다는 명목으로 가입을 체결시키고 잠적해버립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약정 기간의 만기 전 먼저 연락이 와서 재계약 시 사은품 지급 및 요금 할인을 해준다며 본인들의 업체로 재약정을 부추기고는 낮은 혜택과 사은품 지급으로 자신들의 실속만 챙기고 나몰라라 해버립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만기 몇 개월 전 위약금을 대신 납부해준다고 하고 약정 할인과 사은품까지 준다고 재약정을 유도한 뒤 이중계약을 체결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일 많은 피해자를 만드는 피해 사례로 온라인에서 계약 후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자신의 개인정보가 명의도용으로 이어지는 사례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누구님. 인터넷 TV 48만원 업계 최고 금액으로 지원해드립니다. 요즘 부쩍 늘어난 인터넷 TV 권유 전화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텐데요. 과연 어떻게 알고 내 이름까지 언급하며 권유하는 걸까요? 온라인에서 저렴한 요금이나 사은품으로 최대 48만원 현금 지급된다는 말에 현혹되어서 꼼꼼하게 알아보지도 않고 인터넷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온라인 업체, 쉽게 믿고 내 소중한 개인정보를 선뜻 넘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업체들은 망하기 전 헬스장처럼 약속한 지원금을 모두 먹튀하는 건 물론 폐업 시 고객의 개인정보를 모두 팔아버리는 만행을 저지르곤 하는데요. 이렇게 팔린 내 개인정보는 보이스피싱, 온라인 금융사기, 명의도용 등 범죄의 표적이 되고 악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업계 폭로 인터넷 TV 가입 영상에 여긴 뭘 믿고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워낙 사기 업체들이 많아서 당연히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옆커폰은 당당히 믿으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옆커폰에서는 개인정보 유출 문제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 대신 전국 280개의 매장에 오프라인에서 인터넷 TV 가입을 진행시켜 드리고 있고, 고객님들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고객님의 개인정보를 받는 즉시 개통을 위한 절차에만 사용하고 즉각 폐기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옆커폰은 보증보험 100억 이상 가입된 무사고 업체입니다.
옆커폰은 철저히 대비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10년간 무사고 기록을 지켜냈는데요. 개인정보 유출, 명의도용, 해킹 등에 대한 문제까지 철저히 대비되어 있으니 걱정 없이 가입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업체들의 경우 현금 사은품을 최대 48만 원까지 지급한다고 홍보하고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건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저희 옆커폰에서도 현금 사은품으로 48만 원을 지급한다는 점, 온라인 업체와 다르지 않습니다. 영업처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온라인 업체를 믿고 내 소중한 개인정보를 넘겨주실 건가요? 아니면 똑같은 조건으로 믿을 만한 오프라인 매장과 개인정보까지 확실히 챙겨줄 보증보험이 있는 옆커폰에 맡겨주실 건가요? 보이스피싱 설마 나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미 개인정보가 유출된 당신이라면 여러분도 예비 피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TV를 3년 이상 사용하셨거나 인터넷 TV 재계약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옆커폰 매장을 직접 방문해 주시면 투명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미 온라인 업체가 폐업하여 피해를 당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 또한 옆커폰에서 방법을 설명해드리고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인터넷 가입 지원금 최대 48만원, 고객을 만족을 위해 계속 고민하는 옆커폰이 정말 최대 48만원으로 끝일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를 주시면 가까운 시일 내에 전국 280개의 매장 중 가장 가까운 매장으로 최고의 혜택과 함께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만약 더 궁금하신 문의사항이나 다른 휴대폰 기종에 대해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윤지였습니다. 안녕!